엄마 병원비 앞에서 자매가 완전히 갈라섰습니다. 자매끼리 이상한 경쟁이 있었다. 누가 더 부모에게 잘했냐. 말 한마디, 돈 한 푼, 방문 횟수까지 다 비교하는 보통 집에서는 상상도 못할 대립. 나는 늘 그 싸움의 한가운데에서 묵묵히 죄인처럼 앉아 있었다. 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져 응급실에 들어간 날, 의사 설명이 끝나기도 전에 큰언니가 말했다. 이번 병원비 셋이 똑같이 내자. 둘째 언니가 숨도 안 쉬고 바로 받아쳤다. 왜? 이번엔 내가 더 내. 엄마 병원 왔다 갔다 한 건 맨날 나였잖아. 큰언니 표정이 차갑게 굳었다. 돈으로만 잘하는 게 아니야. 난 평생 엄마 마음 챙겼어. 둘째가 비웃듯 말했다. 그래, 말로는 내가 최고지. 나는 그 순간 두 사람의 시선이 번개처럼 부딪히는 걸 봤다. 언제부터 효도가 점수 경쟁이 된 걸까? 그래서 참았던 말을 터뜨렸다. 언니들 왜 매번 누가 더 잘했는지 따져? 엄마 오늘 쓰러진 날이야. 이 순간에도 자리 싸움이 그렇게 중요해? 둘 다 나를 돌아봤다. 그 눈빛에 나는 더 이상 숨을 수 없었다. 퇴원 후 집에서 회복 중이던 아버지가 우리 셋을 불러 앉혔다. 아버지는 오래 고민한 표정으로 말했다. 너희 셋 다 잘했다. 근데 왜 서로 못 잡아먹어서 난리냐? 순간 공기가 멈췄다. 아버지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어 말했다. 효도는 비교하는 순간 효도가 아니라 자기 자랑이 된다. 그걸 몰라서 너희가 이렇게 아프구나. 그 말에 큰언니가 조용히 울었다. 아빠, 난 그냥 인정받고 싶어서. 둘째도 고개를 떨구며 말했다. 나도 나만 고생하는 줄 알았어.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다음이었다. 어머니가 갑자기 손을 잡고 말했다. 사실은 니들이 싸울 때마다 난 너무 무서웠다. 나는 숨이 막혔다. 왜요, 엄마? 누굴 칭찬해도 다른 딸이 상처받을까봐. 내가 말 한마디만 해도 너희 셋이 서로 갈라질까봐. 그 말을 듣는 순간 우리가 싸우며 얻은 건 효도 점수가 아니라 부모님 마음속에 깊게 새겨진 두려움이었다. 그날 이후 자매 셋은 조용히 합의했다. 누가 더 잘했는지 따지지 말자. 할 수 있는 사람이 그때그때 하자. 효도는 경쟁이 아니라 마음이었다. 여러분이라면 자매끼리 누가 더 효녀냐로 싸우는 가족 계속 버티시겠습니까? 아니면 비교를 내려놓고 진짜 가족을 지키겠습니까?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.